이번 영상에서는 토끼띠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명리학 등을 토대로 나이별로만 말씀드리는 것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개개인의 금전운, 사업운, 애정운 등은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사월 토끼띠분들의 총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탄생연도별 사월 운세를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달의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잠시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명이 기적을 일으키는 운세라는 뜻의 미라클 운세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며 대박 재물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또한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저도 함께 여러분의 사연, 건강과 행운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함께하고 간절한 소망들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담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위에 같은 토끼띠분들에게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복 받으실 겁니다. 또한 이 영상의 배경으로 황금이 가득한 장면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새해에는 이처럼 기적 같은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번 달은 다소 혼란스러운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억울한 일로 마음의 상처를 받거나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침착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자존심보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특히 애정운에서는 오해와 다툼의 소지가 있으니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한편 뜻밖의 좋은 인연이 다가올 수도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은 씀씀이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내실을 다지는 데 주력하세요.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순탄치 않은 운세이니 무모한 도전보다는 안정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건강과 운세 전반에 있어서도 무리는 금물입니다. 작은 결실이라도 차근차근 쌓아가는 인내심이 요구되는 때입니다. 힘든 시기이지만 희망을 잃지 마시고 마음의 평화와 지혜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입니다. 기묘년 이십육 세의 이번 달 운세를 살펴보면 사월은 자신의 마음을 잡고 현실에 충실히 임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억울한 일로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으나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실리를 생각하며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로 다툼을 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성관계에서도 오해나 다툼, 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함이 요구되는 때입니다. 금전적으로는 계획에 없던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입보다는 지출 관리에 주력하시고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시기 바랍니다. 직장이나 소속 단체에서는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꾸준한 점검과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냉정하고 신중한 판단이 요구됩니다. 동업이나 투자는 신중히 결정하시고 작은 결실이라도 차근히 맺어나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건강과 애정 운세에도 유의하시되 지혜로운 처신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신다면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미라클 운세에 가입하시면 개인별 맞춤 운세나 사주 분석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회원 가입하신 분이 특별한 소원을 적어주시면 제 영상 말미에서 여러분의 사연을 읽어드리고 저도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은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입니다. 정묘년 삼십팔 세의 이번 달 운세를 살펴보면 이번 달은 작은 기쁨들이 모여 큰 행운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한 번에 많은 것을 이루려 하기보다는 하나씩 차근히 해결해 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능력을 인정받으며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고마움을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것이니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애정 운세도 상승하니 마음을 표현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재물은 또한 호조를 보이니 다각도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달입니다. 흐름이 좋으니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적극성이 요구됩니다. 다만 얻은 것은 잘 관리하여 불필요한 재투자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노력과 능력 발휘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만 자만은 금물이고 겸손한 자세로 타인과의 마찰을 피해야 합니다. 불안정한 자리나 명예보다는 현실에 충실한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은 어려움이 있어도 희망을 잃지 말고 꾸준히 전진하신다면 결실을 맺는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입니다. 을묘년 오십 세의 이번 달 운세를 살펴보면 이번 달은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해결책이 될 수 있으니 근심에 빠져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리한 확장이나 계획은 자제하시고 지난 일들을 정리하는 데 주력하세요. 가까운 지인의 무리한 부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에 이끌려 무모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애정 운세는 다소 불안정합니다. 자신의 감정만 고집하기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금전적으로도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불필요한 소비는 자제하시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명예나 지위를 얻게 되더라도 시간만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달은 현재의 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되 운에 기대는 행동은 자제해야 합니다. 특히 금전 거래와 보증은 신중을 기해야 할 때입니다. 전반적으로 불안정한 시기이지만 침착하게 상황 판단을 하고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과 애정 운세 또한 주의가 필요하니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상대방과 마음을 나누는 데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입니다. 계묘년 육십이 세의 이번 달 운세를 살펴보면 이번 달은 행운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노력한 만큼, 아니 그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명예나 지위가 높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노력의 대가로 포상이 주어질 수 있는 때이니 자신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특히 사이가 좋지 않았던 이와의 다툼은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오해로 인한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음의 정리도 필요합니다. 품어서는 안 될 마음을 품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다가오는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에 있어서는 본의 아니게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아도 심적 부담이 될 수 있으니 행동에 앞서 실익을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한편 일의 진행에는 다소 막힘이 있겠지만 꾸준히 노력한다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활용 가치가 높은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임하신다면 풍성한 결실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생입니다. 신묘년 칠십사 세의 이번 달 운세를 살펴보면 이번 달은 몸과 마음이 편안한 시기입니다. 근심이 해결되어 기쁨이 가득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사소한 어려움도 현명한 판단으로 극복할 수 있는 때이니 게으름 없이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회가 다가올 수 있으니 때로는 자신을 위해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뜻을 같이 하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겠지만 애정 문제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기쁜 소식도 들을 수 있는 달이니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되 공과사의 구분은 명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의 한 달이 되겠지만 항상 실익을 염두에 두시고 행동하신다면 더욱 풍성한 결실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재물에 있어서는 유의해야 할 때입니다. 계획에 어긋나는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잘 정하시고 불필요한 소비는 미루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모한 도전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능력을 기르는 데 힘쓰시기 바랍니다. 분수에 맞는 계획을 세우고 신중히 행동하신다면 어려움을 슬기롭게 헤쳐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엇보다 자신에게 맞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돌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고 원칙을 지키며 나아가신다면 뜻하지 않은 손해를 예방하고 건강하고 기쁨 넘치는 날들을 보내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토끼띠분들에게 올해 다양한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횡재수나 재물운이 아무리 좋아도 뭔가 열심히 시도를 해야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생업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저는 가끔 적은 금액으로 로또라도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영상화면을 터치하시면 바로 토끼띠분들에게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줄 숫자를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